새로운 999를 기다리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영선입니다. 대선 특집 경기도의 선택 오늘 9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윤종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제 대선이 오늘 방송일 기준으로 치면 40일 남았습니다. 정말 내일이면 이제 30일대로 들어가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설 연휴도 시작되고요. 또 근데 그 와중에 저희가 뭐 토론이라도 한번 있으면 좀 보려고 하는데 토론 한 번이 지금 개최가 안 되네요. 너무 지금 알지 못하는 상태인 것 같아서 저희라도 좀 이 시간 갖고 좀 알려드릴까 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중간 판세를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 건데 뭐 여론조사 홍수 속에서 옥석을 좀 가려가지고요. 정기적으로 매주 실시하는 그런 여론조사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갤럽 여론조사가 발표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예.
한국갤럽이 25일부터 27일까지 사흘간 전국 유권자 1000명을 대상으로 전화 면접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차기 대선 지지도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35%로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15%, 정의당 심상정 후보 4%를 기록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예. 35대 35.
네.
지난번 갤럽 조사에서는 36대 36 뭐 이런 조사도 있었는데 정말 <laughs> 그 박빙인 것 같아요.
네네.
갤럽 조사 상으로 보면.
네네.
저희가 첫 시간부터 예측하기를 이번 20대 대통령 선거는 2012년 실시됐던 18대 대통령 선거처럼 보수와 진보 양 진영이 강하게 결집을 해가지고 초박빙 승부가 될 것이다. 이건 아마 1회 때 저희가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여론조사 상으로도 지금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종합해보면요.
예.
지난해 11월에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강세를 보이다가 12월부터 1월 초순까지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강세를 보였죠.
예.
그러다가 이달 중순에는 윤석열 후보의 상승세가 감지됐고요. 이번 주 들어 이재명 후보 역시 반등세를 보이면서 두 후보 간의 초박빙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갤럽을 중심으로 삼아가지고 어떤 추이를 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다른 여론조사 결과를 봐도 이런 초박빙 판세가 지금 계속 예측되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렇죠. 어제 발표된 MBS 전국 지표조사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35%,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34%로 오차범위 내 접전이고요.
예.
세계일보가 여론조사 전문기관 넥스트 리서치에 의뢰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도 이재명 후보 33.5%, 윤석열 후보 32.9%로 역시 초박빙입니다.
예.
OBS가 미디어 리서치에 의뢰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왔는데요. 이재명 후보 37.9%, 윤석열 후보 42.4%입니다. 이들 여론조사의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어쨌든 이 여론조사를 좀 종합해 보면 전화면접조사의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초박빙 판세.
네네.
그런데 ARS 조사를 보면 윤석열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이제 앞서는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일단 조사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다른 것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판세는 오리무중이다. 실제로 개표를 해보면 승패가 1%포인트 차로 갈릴 수 있다고 보는 게 정확한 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월 9일 저녁이 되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윤종화 기자는 시종일관 지금까지 다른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이번 선거는 1% 내외의 초박빙 승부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장담하는 근거가 있어요?
<laughs> 실제로 여론조사 세부 데이터를 보면요.
네.
보수와 진보가 강하게 결집하고 있고 또 그에 따라서 정당 지지율이나 대통령 지지율을 봐도 굉장히 양분돼 있는 결과를 보기 때문에요.
네.
아마 대선 결과도 아주 그냥 미세한 차이가 날 것이다.
점점 더 결집이 되면서
예, 이렇게 좀 전망됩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지. 자, 그러면 좀 본격적으로 갤럽 여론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대선 승패는 결국 2030 세대의 표심에 달려있다. 이것도 윤종화 기자가 첫 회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인데, 하나 더 있었죠.
네.
2030 세대의 표심이다. 그 다음에 수도권, 그중에서도 경기도의 표심이다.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두 가지를 짚었단 말이에요.
네네.
여론조사상에서도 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우선은 20대 남성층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초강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갤럽 조사를 봐도 정당 지지도에서 만 18세 이상 20대 남성을 보면 국민의힘 지지율이 44%로 더불어민주당 19%와 비교해서 압도하고 있거든요.
예.
결국 윤석열 후보가 20대에서 이재명 후보를 두 자릿수 격차로 이기는 것으로 나오고 있고요.
예. 아니, 이거를 제가 좀 봤었는데, 그 갤럽 조사를.
예.
근데, 윤종화 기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했어요.
네네. 네네.
제가 갖고 있는 자료는 18세에서 이제 29세까지의 연령층만 조사가 됐지 남성, 여성으로 조사된 결과는 없었는데, 예.
이제 세부 자료에서 그 정당 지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그 세대별, 또 세대별 내에서도 남성과 여성을 이번에 갤럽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거기를 봤더니 20대 여성은 그래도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가 있는데,
네네.
간단하게 원래 18세부터 29세까지인데 그냥 20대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네.
그 20대 남성들만의 표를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난다.
네, 예, 그렇죠.
윤석열 후보에 대한 선택이 좀 크다.
네네.
44%까지 나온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 남자의 큰 지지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1월 초까지 위기 국면이었다가 현재 다시 초박빙 승부, 또 경우에 따라서는 오차범위 안팎으로 이기는 결과가 나오는 것도 결국 이 남자의 지지가 급상승한 결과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예. 네네. 네. 네네. 이준석 대표하고 갈등이 막 있었을 때 이 남자가 빠졌어요.
네네. 예, 빠지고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이 남자층에서 앞서는 결과도 나오기도 했죠.
국민의힘에서 빠졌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이 남자, 이대남, 그러니까 20대 남성층이 회복이 되면서 확실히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좀 올라가는 추세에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우리가 이제 2030 세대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20대는 살펴봤는데 30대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MZ세대라고 해서 20대와 30대를 같이 묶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최근 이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20대와 30대 표심이 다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하락세를 좀 멈추고 다시금 이제 반등 기미가 보이는 것은 이제 또 30대가 지지율이 이재명 후보가 회복되면서 또 그렇게 된 것으로 또 분석이 되는데요.
예.
갤럽 조사에서 20대 지지율은 윤석열 후보 31%, 안철수 후보 21%, 이재명 후보 14%, 심상정 후보 12%로 윤 후보가 크게 앞섰는데요.
예.
하지만 30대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38%, 윤석열 후보 27%, 안철수 후보 17%, 심상정 후보 3% 순입니다.
우리가 쉽게 그냥 2030 세대라고 4050 세대 이렇게 묶는데, 이렇게 10대 후반에서 20대 그리고 30대하고 표심이 갈리는 이런 이유는 어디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좀 심층적으로 더 분석을 해야겠지만요.
예.
우선 10대와 20대 특히 남성층에서 젠더 이슈에 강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유튜브 채널 닷페이스 출연 논란으로 이남자층에서 지지율이 크게 하락했고요. 반면에 윤석열 후보는 이준석 대표와 화해하고 케미를 맞추고 있습니다.
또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을 내놨는데요. 그러면서 지지율이 급상승했습니다.
예.
그런데 30대는 젠더 이슈보다 경제 공약 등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를 더 잘 해결할 후보를 묻는 여론조사를 보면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에 앞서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결국 어느 분야에 더 반응하느냐, 즉 젠더냐 경제냐에 따라서 20대와 30대의 표심이 엇갈리고 있다. 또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30대는 그래도 좀 경제 쪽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고 20대 청년들은 젠더 쪽에 관심을 더 많이 갖는 것 같다.
네네. 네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의 승부처 경기도의 표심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경기도 유권자가 서울보다 300만 명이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에 또 공을 더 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번 주에도 경기도를 메타버스 일정으로 꽉 채워서
예. 매주 타는 버스. 예.
강행군을 펼쳤습니다.
예.
갤럽 조사를 보면 인천 경기에서 이재명 후보 39%, 윤석열 후보 30%로 이재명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죠. 반면에 서울은 윤석열 후보의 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윤 후보 38%, 이 후보 30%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서울의 열세를 경기도에서 만회하고 있다. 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요. 인천 경기를 보면 39대 30, 서울을 보면 38대 30, 각각 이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앞서고 있는데 수치상으로 보면 뭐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게 재밌는 게 인천 경기 지역이 서울보다는 300만 명의 유권자가 더 많다.
네. 네네. 네네.
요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천을 빼고 서울과 경기만을 비교할 때 경기도 유권자가 서울보다 300만 명이 많습니다.
그러면 인천까지 들어가면 사실은 이제 이재명 후보가 표로 따지면 수도권에서는 조금 더.
네. 500만 명 예, 400만 명 이상 더 많죠.
네네네.
예, 예.
자, 그러니까 서울은 윤석열, 경기도는 이재명인데 현재 여론조사를 보면 하여튼 서울보다는 경기도가 유권자 수가 300만 명 더 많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요 부분을 계속해서 이 인천 경기에서 지켜나가느냐, 서울에서 또 지켜나가느냐, 각 후보들이 어떻게 또 선전을 하느냐, 요게 지금 관전 포인트가 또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예.
지금 갤럽 조사를 중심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살펴봤는데요.
예. 예.
결국 이제 종합해보면 이재명, 윤석열 동점이고요.
예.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laughs> 동점이다.
예. 네.
지금부터다. 지금 이제 설 연휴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
이제 오늘 금요일이고 내일부터는 이제 연휴로 들어가는데 앞으로의 변수가 뭐가 있을까요?
네네.
우선 설 연휴에 후보 간 토론이 성사될지 지켜봐야 되는데요.
예. 예.
원래는 연휴 기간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간의 TV 양자 토론이 예정되어 있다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서 무산됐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간의 양자 토론이 TV 생중계가 아닌 다른 형식으로 진행될지 좀 지켜봐야 되고요.
예.
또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또 정의당 심상정 후보까지 포함하는 사자 토론이 극적으로 성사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정말 이거 선거 이제 40일 남았고 연휴 끝나면 이제 바로 무슨 한 35일, 34일 정도 남을 수밖에 없는데 토론 <laughs> 안 해요?
네.
언제 할까요? 국민들이 뉴스만 보고 선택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설 연휴가 또 이제 유권자들이 좀 마음 편히 이제 토론을 또 지켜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요.
네.
좀 정치권이 이제 국민을 바라보고 대승적으로 이 대선 후보 간의 토론회가 열리도록 이제 합의를 하고 또 지켜보는 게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 어느 조사를 보니까 이미 66%, 70% 가까이는 후보 정했다. TV 토론 봐도 바꿀 것 같지 않다.
네네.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조사를 좀 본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후보가 바뀔 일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뭔 얘기를 하는지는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토론회가 많으면 많을수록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좋기 때문에요.
예.
또 후보 입장에서도 토론회를 회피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좋은 점수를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설 연휴에 이 토론회가 꼭 열릴 수 있도록 정치권의 분발을 촉구해 봅니다.
예. 이제 설 연휴입니다. 보니까 고향 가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지난 추석 때보다는 좀 는 것 같긴 한데, 물론 많지는 않아요. 한 20% 정도가 고향 내려가겠다.
네네.
근데 그 20%에서도 반반이 일가친지를 따로 만나겠다, 만나지 않겠다 이렇게 나뉘기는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설 연휴 때 이런 대선과 관련한 얘기들을 많이 나눌 수는 있을까? 좀 궁금하기는 한데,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13,000명 넘어선 지가 지금 꽤 됐기 때문에요. 건강 특히 잘 챙기는 그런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설 연휴 때문에 다음 주도 한 목요일, 금요일 이쯤에서 찾아뵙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예.
건강하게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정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